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꼬꼬는 계속해서, 아니 저기 있는 거는 벗어난 달걀인데, 아까 요놈이 저기서 앉아있더니 알을 낳으려고 지금 무슨 병아리 소리가 나는데? 우와! 병아리! 여러분, 병아리가 태어났어요. 아유, 귀여워라. 한 마리. 이야. 야, 한 마리가 있고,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우와. 우와. 엄마한테 지금 파고 들어가네. 이야, 뭐야 이거. 대박이다. 우와. 이야. 껍데기를. 우와. 지금 병아리가 세 마리가 나왔어요, 여러분. 와, 대박이네요, 이거. 이야. 야, 이거 자리를 옮겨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어떡하죠, 이거, 여러분? 이야, 병아리가 드디어 나왔네요. 이야. 이야, 진짜 수고했다. 오우, 꼬꼬. 이야. 아이고. 이제 병아리를 옮겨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네? 대박입니다. 이야, 이거 파각. 이야, 어휴, 지금 다시 날개 아래로 닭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야, 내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들었습니다. 이야, 신기합니다. 이야, 그렇게 가만히 진짜 내려오지도 않고 밥도 안 먹고 알을 품더니, 이야, 저 밑으로 세 마리의 병아리들이 있습니다. 지금 병아리 1, 2, 3. 이야, 와, 다시 한번 생각해도 이게 신기롭네. 오, 그 소리가 안 들리더니 <laughs> 여기 있네. 와, 귀엽다. 와, 대박이네요, 대박. 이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이야, 이거. 우리 병아리들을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야, 삐약삐약. 이 소리입니다, 이 소리.
야, 삐약삐약 되는 소리 들리시죠? 진짜 신기하네. 아이고, 아이고. 야, 수고했어. 어우, 우리 꼬꼬. 어우, 장하다, 장해. 장해. 어우. 야, 근데 이제 어떡하냐, 이거? 내가 빨리 이제 일을 하러 가야 되는데 이따 다시 한번 보자. 야, 수고했습니다. 아, 우리 꼬꼬대. 이야, 대단하네요. 감격스럽습니다. 한 마리도 아니고 지금 현재 스코어 3마리. 자, 이제는 2판 4판 닭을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옮겨야 될지 일단은 옮겨 보겠습니다. 통째로 들어서 올려요. 자, 사진이 좀 생생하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꼬꼬를 자, 이게 보세요. 이 얘네들을 다 이제 옮길 건데, 야, 지금 현장. 자, 옮겨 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 이 소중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자, 그리고 나머지 알들을 다 옮기겠습니다. 알이 엄청 가볍네요. 지금 제 주머니에다가 거기다 놓고 옮기는 거라서. 야, 지금 <laughs> 아이, 지금 이 안에도, 아유, 조심 조심, 저리 가 임마. 야, 자, 이렇게 해서 알을 다 옮겼는데, 아이고, 그대로 들어가, 들어가.
자, 이제 이렇게 안정감 있게 병아리와 우리 꼬꼬를 이렇게 옮겼는데, <laughs> 야, 오늘 이렇게 실제로 태어날 줄 몰랐는데 진짜 귀엽네요. 뒤에 있는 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얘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고 파각된 지. 와, 대박이네요. 야, 또 이런 즐거움이 있네요. 자, 여러분들도 이 라이브 현장을 보시고 계십니다. 야, 야, 제가 제일 형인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쟤는 완전 털도 다 마르고 얘는 이제서야 털이 좀 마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외부의 침입자로부터 이거를 잘 침투 못하도록 꼭꼭 문을 걸어 놓겠습니다. 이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지금 현재 3마리인데 앞으로 계속 또 나머지 새끼들이 또 계속 태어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일을 가야 돼서 일을 갔다 오고 나서 또 이제 또 저녁에 와보겠습니다.